캠프 2일차의 본격 훈련은 스킬 트레이닝으로 시작됐습니다. 다양한 농구 기술 향상을 위해 4명의 특별 코치들이 나섰는데요.
이번에 캠프에서 이제 헤드 코치를 맡게 된 스킬팩토리 이제 박대남 코치고요. 좀 더 집중을 하고 연습을 열심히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로 농구 선수 출신의 스킬 트레이너 4인방. 차별화된 훈련 방법으로 매년 농구 캠프를 빛내주고 있는데요.
우리 캠프 이거 연맹에서 캠프 하는데 갑자기 이제 학교랑 좀 다르게 아이들한테 조금 더 많은 경험을 해줄 수 있게 이렇게 up down 없이 쭉 갈 수 있게
선수들의 실력을 빠르게 향상시키기 위해 새로운 훈련 방법을 고민하는 네 사람. 볼 핸들링, 드리블 기술 등을 향상시키는 일종의 개인 농구 훈련을 전담하고 있습니다.
하는 친구들 친구들 조금 더 제가 좀 섬세하게 좀 디테일하게 가르쳐주면 학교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이런 기술들, 그리고 개인 연습할 수 있는 연습 방법들, 이제 그런 방법들을 많이 아이들에게 알려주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시합에서 좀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기술들을 이제 주로 연습합니다.
스킬 트레이닝의 첫 번째 단계는 볼 핸들링. 볼과 친해지는 훈련인데요.
몸이 편하면 안 돼. 내 몸을 불편하게 만들어서 드리블은 세 번씩 갈 거예요. 세 번. 하나, 둘, 셋. 반대발 나오면서 또 하나, 둘, 셋. 상체 세우고, 상체 세우고, 상체 세우고, 상체 낮추고.
옆에 손, 볼 옆에 손, 고개 들고 빨리 가, 빨리 가. 하나, 셋, 하나, 둘, 셋.